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아버지 뜻 안에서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느님 아버지, 저들의 전부이시고 유일한 희망이시며 그리고 이 아름다운 정신세계를 매일같이 가르쳐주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 안에서 사랑합니다. 아버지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가르쳐주시는 이 진리의 사고방식으로 저희들의 잘못된 자아의 종, 감성주의자의 마귀적 사고방식, 그리고 제도와 전통이 마치 옳은 것이고 맞는 것인 양 착각하여 수십 년 동안 그 제도와 전통에 순종함으로써 아버지께 모욕과 역경을 드렸던 이 모든 마귀를 저희들의 사고방식 안에서 모조리 다 쓸어내어 버려주시고 이제 아버지의 뜻이 매일 가르쳐주시는 이 진리로 저희들의 영혼이 매일 새로 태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의 피아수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느님 아버지께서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다양한 아름다운 신적인 질서의 나라에 대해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8월 24일 화요일입니다. 제1독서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사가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이리 오너라. 어린 양의 아내가 될 신부를 너에게 보여주겠다. 이어서 그 천사는 성령께 사로잡힌 나를 크고 높은 산 위로 데리고 가서는 하늘로부터 하느님에게서 내려오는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도성은 하느님의 영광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광채는 매우 값진 보석 같았고 수정처럼 맑은 벽옥 같았습니다. 그 도성에는 크고 높은 성벽과 12 성문이 있었습니다. 그 12 성문에는 12 천사가 지키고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들의 12지파 이름이 하나씩 적혀 있었습니다. 동쪽에 성문이 셋, 북쪽에 성문이 셋, 남쪽에 성문이 셋, 서쪽에 성문이 셋 있었습니다. 그 도성의 성벽에는 12 초석이 있는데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사도 이름이 하나씩 적혀 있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지금 계시록 21장 9절에서 14절까지의 내용을 여러분 함께 보셨습니다. 지금 사도 요한이 천사를 통해서 아버지께서 보여주시는 그 환시의 내용을 우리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첫 줄을 보시면은 천사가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이리 오너라. 어린 양의 아내가 될 신부를 너에게 보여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자, 여기서 어린 양이 누굽니까? 예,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근데 어린 양의 아내가 될 신부를 보여주겠다라고 하셨어요. 자, 그럼 이 신부가 누굴까요? 이 신부는 이 어린 양과 하나 된 관계. 우리가 결혼을 한다라는 것은 사랑으로 하나 된 관계가 곧 결혼을 하는 것이지, 하나 되지도 않았는데 결혼을 한다는 건 신적인 나라에서는 성립되지 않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말해서 신부라는 것은 이 어린 양과 하나 된 영혼을 뜻하는 말씀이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신부는 누굴까? 이 하단부의 내용을 보면은 제자들을 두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신부다 하면은 이 이교도의 교회는 이게 그리스도의 교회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주로 이 해석을 할 때. 자, 그런데 그게 왜 합당치 않냐면, 왜 타당하지 않은 것이냐면, 그리스도의 교회다. 그 그리스도의 교회가 이 어린 양하고 하나 된 세력입니까? 그 그리스도의 교회가 어린 양하고 하나 되지도 않았을 뿐더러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다시피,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통상 말씀하시는 나라가 영혼 하나하나를 개별적으로 만나주시는 나라에서 말씀하시지 통칭해서 통틀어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이 요즘 주시는 메시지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 개별적으로 하나씩 대하시는 나라에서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걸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고로 여기서 신부라고 함은 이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된 제자들을 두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점이죠. 이어서 그 천사는 성령께 사로잡힌 나를 크고 높은 산 위로 데리고 가서는 하늘로부터 하느님에게서 내려오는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천사가 성령께 사로잡힌 사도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 위로 갔대요. 높은 산으로 갔다는 것은 영적으로 어떤 뜻이냐면 높은 산이니까 좀 죄악으로부터 떨어져 있고 독립된 그런 곳을 표현할 때 높은 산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그 높은 산에 가서 하늘로부터 하느님에게서 내려오는 거룩한 도성인 예루살렘을 보여주었는데 그 도성이 어떻게 생겼냐? 하느님의 영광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하고 있죠. 그 광채는 매우 값진 보석 같았고 수정처럼 맑은 벽옥 같았습니다.
자, 여기 그 도성을 보여주시는데 그 도성이 다양한 값진 보석과 수정처럼 맑은 벽옥 같은 걸로 그 도성이 이루어져 있다는 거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값진 보석과 수정처럼 맑은 벽옥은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면, 이거는 이 보석이라는 것은 굉장히 가치로운 거죠. 즉 다시 말하면 다양한 승리를 거둔 영광들, 그 영광들을 이 보석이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그러니까 그 도성은 다양한 마귀로부터의 승리로 인해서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보석으로서 이렇게 장식한 그러한 것을 지금 그 도성이 그렇게 다양한 승리로 아름다운 보석들로 치장된 도성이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도성에는 크고 높은 성벽과 12 성문이 있었습니다. 그 12 성문에는 12 천사가 지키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자손들의 12지파 이름이 하나씩 적혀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동서남북의 네 방향에 문이 있는데 성으로 들어가기 위한 그 문에는 12 천사가 지키고 있고 각 문마다 12 성문이니까요. 각각의 문마다 지파 하나하나씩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이렇게 전해주고 있죠. 자, 이거는 이제 12지파 시대에 하느님께 잘 반향했던, 축복받았던 그 영혼들이 죽고 나서 천상에서 어떤 위치에 처해 있는가? 아, 성문의 축복의 위치에 놓여졌구나. 12지파는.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 그 12지파의 시대보다 좀 더 발전된 시대, 영적으로. 그 시대가 바로 12 제자들의 시대인데, 그 12 제자들은 죽고 나서 그 하느님께 반향한 결과치가 성전과 도성의 어느 위치에 가서 하느님께로부터 그 축복받은 위치가 어딘가를 이렇게 보니까 동쪽에 성문이 셋이 있고 북쪽에 성문이 셋이 있고 남쪽에 성문이 셋, 서쪽에 성문이 셋 있었는데 그 도성의 성벽에는 12 초석이 있는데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사도 이름이 하나씩 적혀 있었습니다. 즉 이제 그 도성의 문에는 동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 있었는데 그 문 하나하나마다 각각의 지파 하나하나씩의 이름이 쓰여 있었는데 조금 더 발전된 시대, <clears throat> 영적으로 봤을 때. 그랬더니 그 지파는 문의 시대였는데 조금 더 도성에 가까이 다가가가지고 12 제자들의 시대가 보니까 12 초석 위에 그 초석 위에 하나씩 하나씩 이름이 적혀 있었다는 것은, 초석이라는 건 다시 말하면 건물의 주춧돌을 말하는 거거든요. 12 제자는 그 건물의 주춧돌에 이름이 하나씩 새겨져 있는 그 은총과 축복으로 천상의 나라에 가니까 그 위치에 딱 가 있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것보다 더 발전된 마지막 시대. 그 마지막 시대는 이제 이 후반부에 나올 텐데 여기는 지금 보이지 않지만 그게 바로 성전의 몸의 시대입니다. 몸의 시대. 그래서 그 성전의 몸의 시대라는 것은 바로 지금 시대를 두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우리들이 앞으로 살아갈 그 성화의 시대. 그래서 문도 있고 주춧돌의 시대도 지났고 이제는 그러니까 점점 점점 더 가까이에 다가가는 거죠. 하느님 아버지께서 계시는. 그래서 그 도성의 내부의 본건물인 성전이 보이지 않았다라고 사도 요한이 이야기하잖아요. 그 성전에 우리들은 몸을 이룰 시대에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신성의 은총의 축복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지금 우리가 이 지상에서 어떻게 반향하느냐에 따라서 그 도성의 성전에 어떤 사람은 제단의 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 건물의 벽돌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반향하는 질과 양에 따라서 내가 그 성전에 무엇이 되는가가 다 다르게 결정되는, 바로 예수님은 이것을 나는 머리요 너희는 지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런 다양한 우리가 지체로서 그 성전의 몸이 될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영적으로 봤을 때 우리는 지금 엄청난 축복의 시대에 초대를 받고 있는 겁니다. 단지 우리가 어떻게 반향을 하느냐에 따라서 거기서도 더 하느님께 가까이 가서 살 수 있는, 핵심부에 가서 더 살 수 있는 영혼이 있을 것이고 그것은 조금씩 또 달라지겠지만 지금은 과거 성문의 시대가 있었고 초석의 시대를 지나서 이제는 본건물의 성전의 몸의 시대에 우리가 초대받고 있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잘 인지를 하시고 더 남은 시간을 잘 반향해서 아버지 뜻에 잘 반향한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처럼 매일 주시는 말씀에 바로바로 즉시 즉시 화답을 드리고 반향을 드리는 것과 그리고 계명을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잘 아버지의 뜻에 반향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반향의 질과 양과 순도에 따라서 우리가 도성의 그 성전의 몸의 어느 부분을 이룰까는 이제 아버지께서 우리의 반향의 결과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겠죠. 그래서 기뻐하시고 어떻게 하면 하느님께 더 잘 반향할 수 있을까, 이러한 다짐을 우리가 오늘 이 계시록을 통해서 새롭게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주신 복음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45절에서 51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필립보가 나타나엘을 만나 말하였다. 우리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예언자들도 기록한 분을 만났소. 나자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라는 분이시오. 나타나엘은 필립보에게 나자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소? 하였다. 그러자 필립보가 나타나엘에게 와서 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엘이 주님 쪽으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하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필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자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에게 이르셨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해서 나를 믿느냐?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이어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지금 이 요한복음의 내용은요, 사실은 영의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는 내용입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지금 나타나엘이 예수님과 대면을 하게 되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이 어떤 사람인지를 너무 정확하게 알고 말씀을 딱 하시니까 나타나엘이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한마디를 듣고 아, 이분이 진짜 그리스도신 게 맞구나. 왜냐? 그 자신의 그 내면의 속마음이나 의지를 정확히 꿰뚫고 말씀하신다는 걸 이 나타나엘의 영혼이 반향을 하는 거죠. 그리고서는 아, 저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신만 하실 수 있는, 그러니까 그리스도신 게 맞구나 해서 뒤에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이유가 지금 교감을 나누는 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나타나엘이. 그 마음의 영혼의 나라에서. 그러니까 나타나엘이 저렇게 아, 이분이 나를 이렇게 잘 아신다는 것은 이분이 진짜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그리스도신 게 맞으시구나. 요렇게 해서 49절과 같이 반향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얘야, 내가 너의 속마음을 알고 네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렇게 꿰뚫고 본다라고 해서 그거 가지고 논란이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네가 앞으로 겪게 될 일에 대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지금 화답을 하시는 내용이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나타나엘이 이제 필립보가 와가지고 나타나엘한테 아, 우리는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나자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이라는 예수님이라는 분이신데 아, 우리가 모세 율법에서 기록하고 예언자들도 이렇게 그리스도라고 지칭하시는 분, 아, 그런 분을 만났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나타나엘이 되게 회의적이죠. 처음에. 아이, 무슨 나자렛 같은 동네에서 뭐 이렇게 대단한 게 나올 게 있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나자렛이라는 동네가 얼마나 작고 보잘것 없었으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나타나엘이 이때까지는 회의적이었어요. 그러니까 필립보가 아예 안 되겠어. 직접 보여줘야 되겠어. 이래서 그럼 와서 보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타나엘을 데리고 같이 갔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벌써 저기서 이렇게 나타나엘이 자신에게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보시자마자 벌써 저 영혼이 어떤 영혼인지를 너무 잘 아시는 거죠. 그러니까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 거짓이 없다. 이렇게 딱 나타나엘의 그 본질의 속성을 정확히 꿰뚫어서 딱 말씀을 하세요. 아, 저 사람 거짓 없는 사람이란다. 이렇게. 그러니까 나타나엘이 딱 듣자마자 그 영혼이 놀라는 거예요. 나를 어떻게, 난 오늘 처음 보는데, 이분을 처음 만나는 사람인데 나에 대해서 어떻게 저렇게 잘 알고 이야기를 하지? 이런 영혼의 반향이 즉각적으로 딱 나오면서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나타나엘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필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필립보가 너를 부르러 가서 여차저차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만났어. 그래, 아이 뭐 그런 게 나올 게 있겠어. 이런 말 하기도 전에 나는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걸 보았다. 이게 무슨 말씀이시냐면은 이 당시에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다라는 거는 어떤 거를 말씀하시는 거냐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주로 기도를 했어요. 이스라엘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다는 걸 봤다 그러면 난 네가 기도하는 거를 봤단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걸 내가 봤다라는 거는 육의 눈으로 봤다라는 것에 국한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필립보가 너를 부르러 가기도 전에 나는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걸 봤다는 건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기도했지. 근데 네 마음이 뭘 기도했는지 내가 그때 다 봤단다. 근데 너의 정직성이 이런 기도, 이런 기도, 이런 기도, 이런 기도를 했어. 그러니까 내가 너는 정직한 사람이야. 거짓이 없다. 이렇게 말한 거라는 거예요. 지금 앞뒤 전후 문맥을 살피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소스라치게 놀라겠죠. 그렇죠?
자, 오늘 자신은 처음 보는 사람인데 자신이 기도한 거를 봤다라고 하고 저 사람은 거짓이었다라고 하면 자신이 그때 마음속으로 무슨 기도를 했는지를 저분이 다 아시고 봐라 저 사람 정직하다 거짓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꿰뚫어서 말씀하시는 걸 보고 지금 나타나엘이 대박으로 한 번에 놀란 거죠. 아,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분은 사람이 아니시구나. 마음의 그림자를 꿰뚫고 내가 남에게 나 무슨 기도했다고 말 한마디 해서 알려준 적도 없는데 무슨 기도를 했는지를 다 아시고 저 사람 정직하다, 거짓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이거는 신이고 그리스도셔. 이렇게 지금 영혼의 반향이 주고받고가 여기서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나타나엘이 바로 그 예수님이 나는 네가 무화과 나무에 있는 거 봤다는 게 그 말씀의 행간의 나라가 뭔지를 딱 알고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왜? 자신의 마음을 꿰뚫어서 무슨 기도를 했는지까지도 알아서 정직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깜짝 놀란 거죠. 아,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진짜 이스라엘의 임금님이 맞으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그 나타나엘에게 얘야, 고작 내가 네가 무슨 기도를 했다라는 거를 알아서 너에게 거짓이 없고 정직하다고 말한 그거 하나 때문에 나에게 그런 너의 반향을 보인다는 것은 아직 그런 반향을 보이기는 이르단다. 그것 무화과나무 아래서 네가 무슨 기도하는 걸 내가 알았다 해서 겨우 나를 믿느냐? 너는 앞으로 그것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거다. 자, 그럼 더 큰 일을 보게 된다라는 건 어떤 나라일까요? 어떤 나라냐면 내가 진실로 말하는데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자, 51절의 나라가 어떤 나라냐면은 예수님께서 내가 하늘에 올라가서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성령 하느님을 보내주겠다. 이렇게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시고 올라가시죠, 하늘로. 그래서 올라가셔서 진짜 제자들에게 성령 하느님을 파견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성령 하느님의 영을 다 받아가지고 겁쟁이에다가 무서워서 벌벌 떨고 방문 잠가놓고 살고 이랬는데 갑자기 그 제자들이 성령 하느님의 은총을 받고 나니까 막 다양한 기적과 막 이적들을 행하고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막 복음 전하는데 막 한 번에 5,000명 세례받고 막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죠. 바로 이게 뭐냐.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리너리는 걸 너가 보게 된다라는 이 나라의 말씀은 너희가 내가 천상에 가서 아버지께로부터 허락을 받아서 성령 하느님을 저의 제자들에게 보내주십시오 해서 아버지가 허락하셔서 너희들이 성령 하느님의 영을 받게 되잖니. 그러면 너희들은 다양한 기적과 이적들을 막 제자들이 행하는 것을 보게 될 텐데 이게 바로 본질의 나라에서 하늘이 열린 것을 그 제자들의 영혼이 실제적으로 보게 된 거다. 왜? 어떨 때 그들이 다양한 하느님의 그들에게서 다양한 하느님의 능력이 막 나와서 예수님이 하셨을 법한 일들을 그들이 하게 될 때, 그때가 되면 너는 그들이 하는 이런 다양한 것들을 봄으로써 아, 이게 하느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고, 즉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았다라는 건 이건 육의 눈으로 본 것만에 국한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능력이 제자들에게서도 똑같이 나옴으로써 아, 과연 저분이 그리스도고 메시아시는 게 맞고 또 하느님의 영광이 그분과 하나 된 자녀들 안에서 이렇게 드러나는 거구나라는 것을 본질의 나라에서 제자들은 그 제자들 당사자들은 그 본질의 나라에서 자신들이 그런 하느님의 뜻을 예수님처럼 행하게 될 때 실제적으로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에서 오르내리는 것과 똑같은 그러한 것을 실제적으로 본 것이 되는 것이고, 당사자들, 주변 사람들도 아, 예수님과 하나 된 제자들이 저런 다양한 이적과 기적과 표적을 행하는 것을 통해서 진짜 예수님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시고 그리스도시고 이렇게 하늘 위에서 오르내리는 천사들의 그런 영광이 실제적으로 이들에게도 드러났구나라는 것을 통해서 다 모든 것이 입증되는 나라, 그런 것을 보게 될 거다. 그럼 네가 지금 내가 너의 마음을 좀 맞춰서 겨우 그것 갖고 놀랐다라고 해서 그건 놀랄 일도 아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너희들 사이에서 일어나고 너희들은 그런 엄청난 기적과 이적의 표징을 통해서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진짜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더 보고 깨닫고 느끼고 발견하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행간의 나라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복음 말씀은 이 영의 세계에서 나타나엘과 예수님 간의 이렇게 교감의 나라, 그 본질의 나라에서 교감을 하고 알아듣고 반향하는 영혼과 영혼과의 세계에서 이런 나라를 보셨고요. 그리고 일독서에서는 계시록의 그 시대의 발전에 따라서 12 지파들은 도성의 문의 위치에 가는 축복으로서 그 은총을 받아 누렸다면, 그것보다 더 발전된 시대, 예수님이 다녀가신 그 신약의 시대에서 아버지 뜻을 행했던 제자들은 죽고 난 다음에 보니까 그 도성의 성벽에 12 초석으로서 그 하나하나마다 이름이 새겨져 있는 것을 사도 요한이 지금 이렇게 본 거죠. 그리고 또 발전돼서 영적으로 이제 마지막 시대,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성화의 시대라고 하는 이 마지막 시대는 우리가 어떤 은총으로 지금 초대받고 있는 거냐면, 성전에, 그러니까 그 도성에 본 건물인 성전은 없다라고 했었어요. 아직 보이지 않았다. 바로 그게 이 마지막 시대에 건설될 성전의 몸의 시대. 그 몸의 시대를 우리는 지금 초대받고 있는 거고, 우리가 이 지상에서 어떻게 반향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성전의 다양한 몸의, 즉 그런 지체들이 될 것인데, 내가 어떻게 반향을 해서 그 도성의 성전에 어떤 지체가 될 것인가. 반향하는 방법은 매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메시지를 해설을 할 때 어떻게 반향하는 것이 가장 잘 반향하는 것인가. 그리고 그런 반향하는 정도와 순도와 양과 질에 따라서 가게 될 나라가 도성의 그 몸에서도, 본 건물의 몸에서도 가게 될 나라가 다 각각 다양해지겠죠. 그래서 기뻐해야 하고 우리는 지금 이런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을 영적으로 또 잘 도전을 해서 내가 더 아버지 가까이, 예수님과 어머니 가까이 가기를 희망하는 그런 올바른 반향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8월 24일 화요일 복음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